서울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가면 낙성대역이라고 있습니다. 이 낙성대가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곳입니다. 강감찬 장군은 태어날 때 하늘에서 별이 떨어졌다고 합니다. 북두칠성의 네 번째 별, 문곡성이라는 별입니다. 이 별은 학문을 관장하는 별이라고 하거든요. 학문을 관장하는 문곡성이 떨어진 곳에서 강감찬 장군이 태어났습니다. 그러니 굉장히 능력이 출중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아주 훗날 송나라의 사신이 와서 강감찬 장군을 보고 감탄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다고 합니다. 문곡성이 보이지 않은 지가 오래되었는데 이제 보니 여기에 와 계시는구려. 그렇게 강감찬 장군은 굉장히 뛰어난 자질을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지하철 이 호선 낙성대역 바로 옆이 서울대역입니다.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그 생가터에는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곳이라는 유허비가, 그리고 이곳에는 강감찬 장군을 기리기 위한 삼 층 석탑이 세워졌었습니다. 고려 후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삼 층 석탑에는 강감찬 낙성대 이렇게 새겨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곳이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곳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지금은 이 삼 층 석탑이 근처에 있는 낙성대 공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그리고 그 낙성대 공원은 이렇게 강감찬 장군을 모시는 공원이자 사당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강감찬 장군을 모시는 사당 안국사의 모습입니다.